게 용혈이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liver enzyme, 간 수치가 올라가게 되고, 혈소판 수치, 떨어, 혈소판 수치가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어, 출혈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음, 간 요소, 그 다음에 응고검사, 혈소판 수치 검사, HELLP syndrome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균형 잡힌 식이를 해야 되는데 자간전증에는 굳이 이때는 염분을 제한할 필요는 없어요. 더 심해지면 염분을 제한하지만 경증일 때는 염분 제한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소변에 단백질이 빠져나오잖아요. 그리고 몸 안에 우리 단백질이 없겠죠. 그래서 단백질 섭취량을 증가시켜주면 되고요. 태반혈류 간, 그 태반혈류의 그 뭐라 그러니 흐름, 관류 흐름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자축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십삼 번. 작성 방법에 따라 순서대로 기술하시오. 이게 십구 년 문제죠. 그래서 태아에게 기형이 있는지 선별하는 네 가지 혈액 검사를 물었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트리플 검사를 많이 외웠었을 거예요. 근데 네 가지가 들어간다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죠? inhibin A 수치가 올라가게 되죠. 그 다음에 그래서 네 가지 우리가 그래서 쿼드 검사라고 그랬죠. 그래서 에이에프피, alpha-fetoprotein, estriol, 에이치씨지, inhibin A. 그래서 이 검사들이 뭘 대표적으로 뭘 보기 위한 거라고 그랬죠? 다운 증후군을 확인하기 위한 네 가지 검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태아 목덜미의 투명대 검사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투명대 검사를 하는데 이 검사는 어떤 것을 알 수 있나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니은 보세요. 태아 목덜미 투명대 검사 부위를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초음파, 질초음파를 통해서 경추와 피부 사이에 피하 공간에 있는 체액이 고여 있거든요. 그거를 뽑아서 검사를 하는 건데 임신 시기, 아, 검사 시기는 십이 주, 그쵸? 삼 개월 정도에 하면 되고요. 자, 만약에 또 문제 보면 태아 목덜미의 투명대를 검사하는 검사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렇게도 문제가 나갈 수 있겠죠. 이 지금 삼백, 오백십오 페이지의 문제를 그대로 살리면 볼게요. 니은번 태아 목덜미 투명대 검사를 한다고 했어요. 근데 이 검사로 어떤 것을 알 수 있나요? 그러면 저 같으면 이 검사로 어떤 걸 알 수 있나요? 요거를 또 문제로 낼 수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 돼요. 자, 태아 기형이고요. 십삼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세 가지 염색체, 삼체성 염색체를 확인할 수 있고 터너 증후군 심장 기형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심체 이상 이거 지워버리세요. 삼 염색체 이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에프엔티죠. 삼 밀리미터보다 크면 비정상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디귿번 문제가, 자, 여러 가지 영양소, 자, 완전 채식주의자인데 임신 진단을 바꿔서 채식을 계속했는지, 환자들이 임신부는 단백질 먹으라 그러니까 아기 태아 골격 형성을 해야 되니까 단백질 먹으라 그러는데 자기는 채식주의자니까 걱정이 많대요. 자, 채식을 고수하면 어떤 영양소가 결핍될까요? 라고 합니다. 채식주의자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영양소가 결핍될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자, 어떤 거는 고기, 단백질, 아, 고기, 달걀, 유제품에만 있대요. 동물성 식품에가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채식주의자들은 결핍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고기, 달걀, 유제품, 동물성 식품에 있는 게 뭐예요? 비타민 비십이예요. 그래서 비타민 비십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채식주의자는 이게 이제 비타민 비십이의 이런 물질에 비타민 비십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채식주의자는 비타민 비십이를 섭취를 못하겠죠. 그래서 나타나는 질환을 이제 뭐냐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 이 영양소가 결핍되면 특징적으로 거대 적아구성 빈혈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거대 적아구성 빈혈의 대표적인 원인이 비타민 비십이 부족이에요.